갇혀있고 수납되고 이런 도시 생활이지만 우리 모두가 선택해서 어쨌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일상이기 때문에 제 작품을 통해서 좀 이런 따뜻한 웃음을 얻으시고 이 작품이 좀 생활을 하는데 일상에 좀 작은 응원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페인팅과 판화를 매체로 해서 현대 도시인들의 일상 속에서 아이러니를 발견해서 그리고 있는 작가 김소희입니다. 주로 언어적인 데서 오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작품도 보면 약간 언어의 관용어적인 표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버스 작품 같은 경우에는 깡통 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소고기 장조림 깡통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제가 일본에서 한 8년 정도 살다 왔는데 일본어 관용어 중에 깡통 상태라는 게 있어요. 칸즈메 조타이라고 하는데 그게 좁은 공간 안에 뭔가를 가득 채운 상태를 깡통 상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캔을 만들었다고 꽉 채워서. 스팸 캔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엘리베이터 장면이라던가 소고기 장조림을 버스로 이제 은유해서 그린다던가 이런 것도 이제 그런 일상적인 대화에서 그런 재밌는 관용어를 듣거나 내가 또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그것들이 이제 무의식적으로 믹스돼서 탁 떠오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손이 안 나간다 그래야 되나? 뭐를 그려야 될지 조금 혼란스러운 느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바뀐 건 아니지만 제가 소재로 했던 우리의 일상이 너무 크게 바뀌어가지고 내가 알던 일상은 항상 좁은 공간에 사람들이 가득가득 채워지는, 그래서 택배 상자 안에 사람을 가득 채워서 쌓은 그런 형태의 아파트라던가 아니면 지하철 만원 전철 같은 걸 보면은 가득가득 사람이 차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사람이 많이 억지로 섞여서 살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들이 제 작품의 이제 소재가 되는 그런 일상의 아이러니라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완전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 자신은 안 변하고 제가 사회를 바라보는 눈도 안 변했지만 이 일상이 바뀌어버렸다는 점을 어떤 식으로 작품에 반영을 해야 될까? 왜냐하면 지금까지 내가 그려왔던 구도들이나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작품을 보고만 있어 조금 위화감이 드는 거예요, 제 작품이. 근데 이제 또 지금 드는 생각은 그럼 이 변화된 일상을 있는 그대로 반영해서 내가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요즘에 이제 하고 있는 작업들은 홀로 지내는 그런 공간에 대해서 약간 반강제적으로라도 모든 사람이 그런 시간을 갖게 됐잖아요. 아마 그러면서 느끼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그런 홀로 지내는 공간에 대한 공감대가 조금 더 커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홀로 지내는 공간에 대한 박스 시리즈랑 또 하나는 제가 이때까지 작업을 했던 동판화를 다시 다 꺼내서 찍고 있거든요. 새로 찍고 있는데 그대로 찍는 게 아니라 그 바글바글했던 사람들 속에서 인물들을 지워나가면서 지금 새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인물들을 지워나가는 작업을 하면서 예전의 작업이랑 제가 새로 인물을 지워서 찍은 작업을 옆에 늘어놓고 봤을 때 지금 우리 일상에 나타난 이 변화들이 너무 잘 느껴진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 앞으로 제가 또 어떤 식으로 나의 일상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거를 그리게 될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 이 변화의 끝이 어딘지 저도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지금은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면서 새로이 바뀐 이 일상을 최대한 그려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전철 타고 회사를 가고 이 치열함이 굉장히 그냥 괴롭게도 느껴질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우스운 상황인 거예요. 내 스스로 이 깡통 안에 굳이 끼어 타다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겪은 일상, 그 다음에 내 자신이 평소에 하는 행동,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해서 사는 이 사회 상황, 결국은 저를 빼놓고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나 자신을 웃는다 하는 것, 자신을 웃을 수 있다는 것은 나를 좀 객관적인 시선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선 상태에서 자기를 되돌아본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저한테 있어서는 판화는 조금 대화할 수 있는 상대거든요. 그리고 약간의 항상 우연성이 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컨트롤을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그 우연적인 거에 나와버린 현상에 대해서 조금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그걸 그냥 즐기면서 같이 가야 된다고 하는 거. 내 작품이랑 첫 대면을 하는 이 순간이 굉장히 짜릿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마 그 순간들이 너무 좋아서 판화를 하시는 작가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